시시콜콜 신앙토크 시즌2 여고의 환상을 깨자!
전지적 여고시점
후! 전지적 여고시점 시즌2 벌써 네 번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주시고. 자, 우리 한 자리가 지금 비어있거든요. 얘 어디 갔어요?
아, 우리 수빈이 사라졌어요.
수빈이가 바빠갖고 회의 갔어요, 회의. 원래 저도 가야 되는데 이제 촬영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래서
그러면 우리 오늘은 수빈이의 빈자리를 채워줄 엄청난 게스트를 모시고 우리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네 번째 이야기, 우리 유튜버를 만나다 유튜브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유튜브 하루에 얼만큼 봐요?
많이 봐?
많이, 많이 나도 많이
나 많이 보는데?
나는
보는데.
데이터가 무제한인가 봐요.
와이파이 전에서.
와이파이 존에서.
<laughs>
구나.
네.
자기 전에
아, 이거 즐겨본다 하는 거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약간 커플들의
아, 맞아.
아,
그런 커플들끼리 약간 데이트 가고
커플들 건 봤어. 달달하고 진짜 없지만 대리만족.
<laughs> 없는 게 큰 거다.
이렇게 없지만 대리만족. 먹방도 다 그렇잖아.
아, 먹방도 진짜 대리만족.
되게 유명한
대리만족.
주로 나오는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예요?
뷰티 유튜버.
뷰티 유튜브 또
뷰티, 맞아.
화장.
네.
네, 화장, 패션.
유튜버에 관심이 있거나 좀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는지.
그쵸. 있죠,
있죠.
있죠.
네.
있죠, 있죠.
영상 제작에 관심 있는 애들이 특히 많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네.
방송만 하는 애들도 꽤 있는 것 같고.
어, 맞아.
여러분들이 아는 유튜버 중에서 진짜 이 사람 진짜 유명하다 아니면 좀 소개해주고 싶다 하는 유튜버 있어요?
저희 오빠.
말을 해. 아!
아, 맞아.
경준이네 오빠.
오빠 소개해야 돼요. 홍보해야 돼요. <laughs> 지금 구독자 한 50명 정도 되거든요. <laughs> 아직 얼굴은 안 나오고요. 여기까지 피아노 치는
네, 손가락만 나오죠, 그죠? 네.
한글로 어거스트입니다.
아, 어거스트.
어거스트. 성이 어씨여서?
성이 어씨라서 어거스트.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런 것 같아, 내 생각에.
우리 오늘 만나볼 유튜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완전히 늦게 일어났어요. 지금 1시 40분입니다. 원래 오늘 일정이 좀 많았는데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서둘러 달려간 텐진역 파르코 백화점 지하식당가.
이건가? 아! 여기 있다! 키와미야 함버그 여기.
후쿠오카 맛집 중 하나인 키와미야인데요.
역시 웨이팅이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미리 주문하기. 저는 M 사이즈를 골랐습니다.
짠!
완전히 1인 식당 스타일. 앞치마도 두르고 키와미야 함바그를 먹어볼까요? 키와미야 함바그는 와규처럼 불판에 구워 먹으면 되는데요.
입에 넣자마자 녹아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진짜 핵존맛. 이번 후쿠오카 일정 중 제일 좋았던 맛집입니다. 키와미야 함버거를 즐기는 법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밖으로 나와 이번에는 돈키호테로 갑니다.
아, 돈키호테 가야지.
가방부터 들고요.
언제나 사람이 많은 돈키호테.
가봤어?
저녁보다는 낮 시간에 들르면 비교적 한산하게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나만 못 가봤네?
땅땅! 귀여운 엘리베이터를 타고 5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돈키호테 구경을 시작해봅시다.
없는 게 없는 다이소, 올리브영, 이케아, 하이마트 모든 걸 다 합쳐놓은 느낌이에요.
아, 전자제품.
이제 진짜 해피새아스러운 쇼핑이 시작됩니다.
우와. 우와.
평민에서 왕으로. 그러면 오늘 해피새아의 후쿠오카 여행 두 번째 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
바로 여행 유튜버 해피새아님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 유튜버를 하고 있는 해피새아의 혼자 놀기 세아입니다.
야, 우리 이런 거 배워야 돼. 야, 이거 연습해야 된다고. <laughs> 자, 유튜버로 지금 몇 년째 되셨는지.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1년 반 만에 그렇게 인기를.
1년 반 만에 최고 조회를 찍은 영상.
미국 영상 있잖아요. 한복 입고
네.
네네, 한번.
찍었던 거.
네, 네.
그게 한 40만 뷰 정도. 네.
40만.
40만 뷰?
와.
엄청 많은 거예요. 저는 사실은 원래 모델이었어요.
어쩐지 이쁘시더라.
우와! 맞아, V라인에다가.
맞아.
좀 외국에 나가서 촬영을 할 일이 많아졌거든요. 처음에는 유튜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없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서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반응이 좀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나름 유튜버거든요. <laughs> 저희 방송 보셨는지.
아, 네, 봤어요.
아, 이제 어떻게 보셨는지 좀.
시즌 1 때도 몇 번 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고생 전지적 여고 시점으로 바뀌고 나서 좀 더 재밌어졌다고 <laughs>
아, 이거 박수 한번.
다행이다. 발전했어. 다행이다.
아니, 그리고 너무 예쁜 거예요. 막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찍고 막 가방 배낭 그 메고서 돌아다니는데 네, 너무 예뻐요.
솔직히 제일 궁금한 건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이
<laughs>
맞아.
유튜브의 수익 구조가 어떻게
맞아, 나 그게 궁금했어.
뭐로 먹고 살 수 있는지.
되는지를 그게 그냥 너무 훅 들어왔나?
아니요. 사람마다 진짜 다른 것 같아요. 그런 꿀잼 캐릭터이신 분들은 view 수익으로 먹고 살아요. 왜냐면 꿀잼인 사람들 막 하나만 올려도 몇백만 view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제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영상의 퀄리티 자체를 높여서 브랜드들의 광고를 찍는 형태로 좀 먹고 살죠. 한 구독자 한 10만 명 정도라고 하면 월 수입이 한 150에서 200 정도 나온대요. 그러면 이제 딱 10만 명을 기준으로 좀 아, 이제 먹고 살만하다, 아니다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 5만 명 더 채우시면 되겠네요, 이제.
파이팅!
<laughs> 네.
구독해주세요!
영상 한 개 만드는데 한 며칠이나 몇 시간 정도 걸려요?
제가 초시계 누르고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우와.
16시간 정도?
한 편당요?
순수 편집.
거의 하루
네, 순수 편집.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우리 피디님한테
걸린다.
어떻게 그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해야 돼.
감사합니다.
정아 수고한다. <laughs> 여행 가실 때 좀 공부를 좀 하시는 편인지.
진짜 이렇게 고등학교 때 공부했으면 <laughs> 그 정도로 많이 진짜 이렇게 공책에다가 일정도 다 하고 지도도 그리고 <laughs>
얘들아 새겨들어, 새겨들어.
아, 지도까지.
그렇게 네, 깜지처럼
이게 아날로그식이시네요, <laughs> 보기보다. <laughs>
다음은 어디 가세요?
쏟아져. 내일 모레 필리핀 가요.
우와.
환상적인 필리핀 말고 이거는 착한 여행으로 제가 1년에 한 번은 십일조처럼 좀 재능 기부하는 형태로 가고 싶어가지고 난민 지역에 들어가요.
네.
좀 어떤 순서대로 조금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뷰티 쪽이 강세인 것 같고 여자 친구들에게는. 그리고 일상, 육아도 많이 보시고 IT도 많이 봐요. 그래서 뷰티 유튜버들이 여행을 갔을 때 어떻게 하는지, 어디에 가서 예쁘게 찍고 아 저렇게 찍으니까 좀 예쁘구나 이런 거 참고. 뷰티 유튜버들이 아무래도 예쁘게 잘 찍거든요.
네.
유튜브만의 좀 그 매력이 있다면
얻는 정보가 되게 많아요. 뷰티 유튜버도 화장법 알 수 있고 먹방에서도 뭐가 맛있는지, 무슨 음식이 맛있는지, 여행 가서도 어디가 재밌고 이 지역에서는 어디가 제일 핫한지 이런 거 알 수 있어서.
뭐가 좋은지.
나는 관련 영상이 쭉 뜨는 거.
맞아, 맞아.
아, 맞아.
그래서 그 한 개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다양한 사람의 의견에서 들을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 기간에 유튜브 들어가면 안 돼요.
진짜 절대 안 돼.
연관에 밑에 쭉 떠서 이거 보고 나면 다음 거 봐야 되고 이거 보고 또 다음 거 봐야 돼요.
2시간, 2시간 그냥 금방.
시간이 그냥 순삭된다고.
네, 진짜
맞아요.
네.
순삭이야.
네.
유튜버가 되어서 네, 한번 찍어봤다고 하는데 영상을 보고 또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왜 저렇게 생겼어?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네.
10,000원으로 저희가 어떻게 즐길 수 있는지 한번
어색, 어색.
너무 예쁘다.
가보시죠.
저희 쌍문동에서 하면 제일 유명한 치즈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맞아. 맞아요. 정의여고 하면 치즈밥이죠.
정의여고 하면 치즈밥. 우리 손 꼭 잡고 다녔어, 둘이? <laughs> 의지하고 다녔어, 둘이.
아, 귀여워.
학생들이니까.
돈이 많이 없어요, 일단.
맞아. 돈이 많이 없고.
돈이 많이 없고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저희 동네에서의 장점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안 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래서 내가 목요일이냐고 월요일이냐고 그지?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저희 진짜 맛있어요.
저기 어디예요?
정의여고 밑에 언덕에
내려오면 있어요.
바로 앞 밑에 골목이에요.
아, 괜찮아요. 여기도 맛있잖아.
여기도 맛있어요.
여기는 그 연예인들
그 드라마도 찍었어요, 여기서.
괜찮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카드.
저게 피카인가요?
피카 좋고요.
아까 엄카는 들어갔으면 피카는 딱 들어갔어.
이렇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
딱 만 원이야?
먹자.
딱 10,000원.
저희는 치즈밥이랑 피자 떡볶이 진짜 맛있거든요. 피자 떡볶이랑 탕수만두. 감사합니다. 대박 나왔어.
계란찜이에요?
치즈밥 치즈밥이에요.
치즈를 듬뿍 넣어준다 해서 계란찜 같다.
거의 계란 같네. 여기서 보니까.
1차 치즈밥.
감상하시죠.
S. M. 절대 수저로 비비면 안 돼요. 다 똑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이렇게 맛있게 먹으려면 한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근데 이것도 많이 돌리면 너무 똑같이 돼서 그냥 좀 먹을 적당히만
꿀팁 좋고요.
맞아.
치즈 녹을 정도만 맛있게 딱 정도만 돌려서 드시면 됩니다. 이게 맛있게 먹는 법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돌려서. 맛있다.
아, 너무 현실적이다. 맛있다.
아, 떡볶이가
너무 진짜 배고파서 그냥 막 먹었어.
우와.
우와, 이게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다.
이거지.
우와, 엄청 큰데?
그쵸?
네.
10,000원의 행복.
이게 소짜예요.
다 먹을 수 있을까?
당연하지.
약간 좀 치마를 풀어야 될 것 같아.
맛있겠죠?
이거 국물이랑 이렇게 떠먹어야 돼.
그래?
아, 뜨거워.
뱉으면 안 돼.
네, 탕수만두죠, 저기.
하나 먹겠습니다.
양이 되게 푸짐하네요.
저 진짜 둘이 먹으면 진짜 배 부르겠다.
아니, 탕수육 소스에 만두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근데 짜장면 시키면 오잖아, 서비스.
아, 그래? 아, 나는 근데 한 번도 찍어 먹어본 적이 없어.
근데 뭔가 이렇게 시켜서 오는 거는 눅눅해지거든요? 되게. 근데 이거는 되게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안 남겼지?
이따 보면 알아.
알겠어, 알겠어.
그래도 자존심이 좀 상하는데.
배부르셨나요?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 연지야, 수빈아, 맛있겠지? 당연히 소떡. 소떡, 소떡. 요즘 핫한. 아니야, 근데 나는 호두과자도 좋아.
나는 막 소세지 같은 거 먹는데.
나 약간 어른, 약간 할머니 입맛이어가지고. 아니면 델리만두. 델리만두.
델리만두 맛있지.
그게 제일 맛있어.
우와! 이야!
안녕하세요. 수민아, 너도 나올래? 저희 학생 친구예요. 저희 여기는 가평휴게소예요.
예쁘네.
가평휴게소.
날씨가 많이 흐린데?
네, 수빈이 지금 자다 깬 얼굴.
우리 수빈 자다 일어났어.
일어났어요.
몇 분 쉴 수 있었어요, 저기서?
15분.
15분. 시간 짧았다. 뭐하니, 화장실에서.
거울만 보면 사진 찍으려고 그래요.
저 인스타에 올라온 거지.
저 인스타에 올린 거 같은데 맞죠?
찍으니까 진짜 개웃겨.
너무 적나라하게.
왜 이렇게 웃기지?
내가 중독이야.
아.
친구 이상해. 이상한 친구. 수민아, 이거 찍고 있어.
빛나. 어쩌라고. 긁었어? 어. 나는 빨리 긁어야 되는데.
잘 먹을게요. 하나 먹어, 그러면. 근데 좀 뜨거워.
완전 뜨거울 것 같은데? 좀 뜨거워?
좀 많이 뜨거워.
그니까.
아, 너무 맛있어.
먹방이니까.
아, 우리 수빈이 너무 귀여워. 아.
수연이랑 경진이 보고 싶다. 이거 왜 되거든요. 수빈아, 미안해.
수연이랑 경진이가 보고 싶다. 아직 수업 중이겠지?
언제 찍지?
어?
우리는 놀고 있지롱.
한 4시 넘어서 찍지 않을까? 학교가 그때 끝나니까. 우리는 놀고 응.
애들 곧 있으면 밥 먹겠다. 미안해, 수연아, 경진아.
서로 미안해하네요. 네.
너네는 걱정 먹지?
그치, 안 먹었잖아.
<laughs> 다 먹었어.
이렇게 많이 먹는 남자들 잘 먹는 여자 좋아하지 않아요?
잘 먹는 건 좋아하는데 많이 먹는 건 모르겠어.
아, 그래?
안녕히 계세요.
자야 네.
정의여고에 오시면 이렇게 10,000원으로 배부르게 드실 수 있습니다.
수빈아, 연주야.
잘 먹고 있니?
우리는 너네보다 더 맛있는 거 먹었어.
맞아, 부럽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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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창에 전지적 여고 시점 시시콜콜 시즌2 검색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총평 한번 해주시죠.
너무 귀여워요.
네.
좀 더 보완할 점이 있다면?
다른 사람의 일상 영상을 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야, 우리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자,
고프로 들고 저희가 직접 찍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PD님이 찍어주셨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진짜 우리 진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이렇게 서서 둘이 어떡하죠?
손잡고 막
저희 뭐 말해요? 이러고 다녔거든요. 아, 진짜 이게 좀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남이 찍어주는 게 오히려 더
혼자 찍으면 뭔가 할 말 있을 때 딱 들고.
네.
아.
사람이 많은 데서 선뜻 카메라를 꺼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자신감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막 카메라 들고 다니기 부끄럽지 않으셨나요?
안 하셨어요. 모델이셔서.
그러니까요.
이게 약간 때마다 다른데 어느 날은 되게 부끄러워요. 근데 또 어떤 날은 그냥 아무 생각 안 들고 그냥 찍고. 이게 옛날에는 되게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찍으면 네, 그냥 유튜버인가 보다. 저는 음식이 나오면 음식 샷을 한번 따로 찍거든요. 시청자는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은 아닌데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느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좀 더 많이 보여주기 위해 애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델리만주를 샀으면 와, 델리만주를 샀어요. 와, 얼마예요? 짠, 델리만주다. 뭐 이런 식의. 네.
좀 설명을 좀 더 많이.
아, 그냥 냄새 한번 괜히 맡아보고.
괜히 밥 안에 뭐 있는지
소리 안 나면
카메라에 대고 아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영업 비법. 네, 영업 비법.
저는 썸네일을 엄청 신경 써서 고르고요. 가급적이면 되게 예쁘면서 역동적인 느낌이 나. 그러니까 두 개 같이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깍 하고 웃고 있는데 예뻐야 해.
그거 너무 힘든데?
진짜 힘든데?
첫 화면 말씀하시는 거죠?
썸네일이 조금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제목에서 검색이 될 수 있게 아까 그 지금 찍었던 거가 올라간다면 쌍문동 맛집, 쌍문동 분식집 약간 이런 식의 키워드가 있는 제목을 달면 그걸 검색했을 때 네, 얻어 걸리니까.
딱
자, 그러면 우리 해피새아님 앞으로 유튜버로서 좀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선한 영향력이 있는 콘텐츠를 만들고 싶어요. 조금 오래 볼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고 싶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착한 여행 같이 좀 좋은 곳에 쓰고 싶어가지고 그런 계획을 사실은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이네요.
좀
시콜콜하고 어울렸죠?
아, 어울렸다.
<laughs> 크리스찬 유튜버 있겠죠? 유튜버가 많으니까. 사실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대중들을 상대로 하는데 하나의 정치색이나 하나의 종교색을 정확하게 표방하는 게 사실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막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대놓고 말하진 않지만 제 삶을 통해서 쟤는 착한 여행을 가는구나, 쟤는 후원을 하는구나, 쟤는 교회에 가는구나, 그런 것들을 조금씩 보면서 자연스럽게 느끼고 그렇게 사는 게 좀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네. 삶으로 영향을 보여주는 네. 유튜버를 꿈꾸는 많은 친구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좀 재밌는 것 같고요. 내가 나 자신의 것을 만들어 갈 수 있고 되게 아름다운 시절들을 기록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구독자 수나 이런 걸 떠나서도 자기 자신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서 막 욕심을 내서 시작하지 않는 선이라면 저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진지충.
진짜 저희 오빠도 그랬어요.
네, 오늘 전지적 여고 시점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시콜콜 신앙토크 시즌2 여고의 환상을 깨자 후!
전지적 여고 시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